자, 고조할아버지 산소가 완료가 됐습니다. 저쪽으로 철야제가 지금 작업이 끝났습니다. 네, 이렇게 정비가 됐습니다. 잘 보세요. 제발 마무리하고 점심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. 네, 완전히 넓어졌습니다. 고조 할아버지 산소가. 와, 네, 이렇게 해서 쭉, 쭉 정비가 다 됐습니다. 이렇게 넓어졌습니다. 와, 많이 넓어졌죠? 쭉 올라오면, 네, 저 앞에가 한 일 미터 오십, 이 미터 정도가 넓어졌습니다. 이 미터. 아, 이제 와, 전망 좋죠? 지나가는 사람마다 얘기하네요. 멋있다고, 저 산 전망이 너무 좋다고. 아, 그러면서 다들 가네요. 역시 정비를 해 놓으니까, 예, 달라 보이는군요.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다른 것 같습니다. 진작에 좀 정비를 했어야 되는데 여의치가 못해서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. 자, 축대는 이렇게 싸졌습니다. 이렇게. 오, 멋있죠? 와, 이거 오늘 작품입니다. 작품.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고요. 할아버지 정면으로 보이고요. 네, 아주 고조 할아버지 집이 잘 됐습니다. 그래서 포크레인 작업으로 금방 작업할 수 있네요. 네, 이렇게, 이렇게 완료가 됐네요. 멋있죠? 이거 지나가는 사람마다 이 도로를 가면서 야, 명당짜리다라고 얘기하시네요. 그러니까 이, 이 축대가 있으니까 이제 저 전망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요 전망이. 예, 축대가 있어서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쭉, 쭉. 차가 이렇게 빠지는데도 크게 지장이 없어요. 더 넓어졌어요, 아주. 예, 쭉. 이 거리가 절하기가 좀 비좁았는데 엄청 넓어졌습니다. 이렇게.
야, 저 마무리는 이따 올라와서 할게.
네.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저 넘어가 이제 하이닉스도 보이고 여주 그쪽으로 쭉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명소입니다, 여기. 네, 작업이 잘 마무리 됐습니다. 찍어줘요. 네, 잘했죠? 네, 다음에 봬요. 안녕.